주도권 드리기. 묵상 말씀 이사야 38장 1절에서 22절. 히스기야의 수명이 연장됨. 그때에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매 아모스의 아들 대언자 이사야가 그에게 나와 그에게 이르되 주가 이같이 말하노라. 네 집을 정리하라. 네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하니라. 그때 히스기야가 자기 얼굴을 벽으로 돌리고 주께 기도하여 이르되 오 주여, 간청하오니 내가 진실함과 완전한 마음으로 주 앞에서 걸었으며 또 주의 눈앞에서 선한 것을 행하였음을 이제 기억하옵소서 하고 히스기야가 통곡하였더라. 그때 주의 말씀이 이사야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가서 히스기야에게 말하기를 주 곧 네 조상 다윗의 하나님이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보라, 내가 네 날들에 15년을 더하여 주며 또 내가 너와 이 도시를 아시리아 왕의 손에서 건져내고 이 도시를 보호하리라. 주가 친히 말한 이 일을 행할 터이니 이것이 주로부터 네게 임할 표적이 되리라. 보라, 내가 아하스의 해시계에서 내려간 각도들의 그림자를 뒤로 10도 물러가게 하리라 하라 하시니 이에 해가 자기가 내려간 각도대로 10도만큼 되돌아가니라. 유다왕 히스기야가 병들었다 가 자기 병에서 회복되었을 때에 기록한 글이라. 내 날들이 끊어지는 때에 내가 이르기를 내가 무덤의 문들로 가리니 내가 내 햇수에 남은 날들을 빼앗겼노라 하였도다. 내가 이르기를 내가 주를 뵙지 못하리니 산자들의 땅에서 주를 뵙지 못하겠고 내가 세상의 거주민들과 더불어 다시는 사람을 보지 못하리라 하였도다. 내 시대가 떠나서 목자의 장막같이 나를 떠나 이동하였고 내가 배 짜는 자같이 내 생명을 끊었도다. 그분께서 나를 고통스러운 병으로 끊으시리니 낮부터 밤사이에 주께서 나를 끝내시리이다. 내가 아침까지 생각하였거니와 그분께서 사자같이 내 모든 뼈를 꺾으시고 낮부터 밤사이에 주께서 나를 끝내시리이다. 나는 학이나 제비같이 지저귀고 비둘기같이 애곡하였으며 내 눈은 위를 바라보며 쇠하는도다. 오 주여, 내가 억눌렸사오니 나를 위하여 처리하소서. 그분께서 내게 말씀하시고 또 친히 그 일을 이루셨으니 내가 무슨 말을 하리요. 내가 내 혼의 쓰라림 속에서 내 모든 햇수를 조심스럽게 보내리로다. 오 주여, 사람들이 이런 일들로 말미암아 살고 내 영의 생명도 이 모든 일들에 있사온즉 주께서 나를 회복하사 살게 하옵소서. 보옵소서. 평안을 얻으려고 내가 큰 쓰라림을 받았거니와 주께서 내 혼을 사랑하사 부패의 구덩이에서 건져내셨으니 주께서 내 모든 죄를 주의 등 뒤로 던지셨나이다. 무덤이 주를 찬양하지 못하고 죽음이 주를 찬송하지 못하며 구덩이로 내려가는 자들이 주의 진리를 바라지 못하되 살아있는 자 곧 살아있는 자는 이날 내가 하는 것 같이 주를 찬양할 터이며 주의 진리를 아버지가 자녀들에게 알리리이다. 주께서 나를 구원하려 하셨사오니 그러므로 우리가 평생토록 주의 집에서 현악기에 맞추어 나의 노래를 노래하리로다. 이사야가 이르기를 그들이 무화과 한 덩이를 가져다가 종기 위에 덮는 것으로 붙이면 그가 회복되리라 하였으며 히스기야도 이르기를 내가 주의 집으로 올라갈 표적이 무엇이냐 하였더라. 새길 말씀. 너는 가서 히스기야에게 이르기를 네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네 수완에 15년을 더하고. 이사야 38장 5절. 오늘 찬송 91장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예수 이름 믿으며 영원토록 변함없는 기쁜 마음 얻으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거룩하신 주의 이름 너의 방패 삼으라. 환난 시험 당할 때에 주께 기도드려라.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존귀하신 주의 이름 우리 기쁨 되도다. 주의 품에 안길 때에 기뻐 찬송 부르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우리 갈 길 다간 후에 보좌 앞에 나아가 왕의 왕께 경배하며 면류관을 드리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OP 말씀. 아이들이 조금씩 커가면서 자기 마음대로 하려는 고집이 생깁니다. 자립심이 생기는 장점이 있기도 하지만 어렵고 중요한 일도 자기 마음대로 하려고 하다 보면 엄청난 시행착오를 겪게 됩니다. 이사야 38장은 36장부터 이어지는 히스기야 시대의 이야기로 특히 히스기야가 기도하는 내용을 다룹니다. 이사야는 히스기야에게 찾아가 그가 병들어 죽게 될 것이라고 예언하고 히스기야는 얼굴을 벽으로 향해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그는 심히 통곡하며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은 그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하시기를 그의 수완을 15년간 늘려주실 것을 약속하십니다. 그리고 앗수르로부터의 보호와 구원 또한 약속하십니다. 하나님은 히스기야의 간절한 기도에 응답하셨습니다. 이어지는 10절에서 20절에 히스기야의 기도의 내용이 나옵니다. 이는 시편에 나오는 탄원시와 감사시의 내용이 결합한 형태를 가집니다. 히스기야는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는 태도를 보입니다. 그는 오직 주님만 섬기겠노라고 다짐합니다. 기도는 하나님께 맡기는 행위입니다. 우리 삶의 주도권을 하나님께 드리는 행위입니다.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왕이었던 히스기야도 하나님 앞에서는 보잘것없는 한 인간에 불과했습니다. 히스기야는 어려움의 순간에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며 기도하고 그 하나님께 자신의 삶의 모든 주도권을 의탁합니다. 이와 같은 주도권 드리기는 하나님의 일하심에 대한 신뢰에서 나옵니다. OP 실천. 내 삶의 주인이 나라는 생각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조차 내 중심적으로 하고 있지는 않나요? 기도를 통해 삶의 주도권을 주님께 드려야 합니다. OP 묵상. 공동체의 무릎 기도. 공동체의 주인이 주님이 되게 하소서. 가족의 마음 묵상. 자녀들을 주님께 맡기고 주님께 주도권을 드리게 하소서. 나의 두 손 묵상. 내 삶의 주인이 주님임을 고백하며 맡기는 삶을 살게 하소서. 아멘.